인테리어 도면만으로 허가가 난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허가 심사에서 요구하는 도면은 단순히 가구 배치나 마감재를 표시한 인테리어 도면이 아닙니다. 허가용 도면은 평면도, 입면도, 단면도는 물론이고 피난 동선, 소방설비, 위생설비 배치까지 모두 포함해야 합니다. 관할 구청은 이 도면들을 근거로 법적 기준 충족 여부를 검토하기 때문에 인테리어 도면만 제출하면 곧바로 보완 지시가 떨어지고 허가 절차가 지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이 도면은 반드시 건축사 사무소에서 작성해야 하며 건축사 대표의 날인이 있어야만 법적 효력을 갖습니다. 일반 인테리어 회사에서 아무리 정교하게 그려도 법적으로는 단순 참고 자료일 뿐 심사 문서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즉, 인테리어 도면과 건축법규 도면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인테리어 도면은 공간의 분위기와 디자인을 위한 것이고 건축사 도면은 법적 검토와 허가를 통과하기 위한 공식 문서입니다. 따라서 용도 변경이나 신설 허가를 준비하신다면 반드시 건축사무소를 통해 허가용 도면 세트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지연 없이 행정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용도 변경은 작아 보여도 법적 절차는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혼자 부딪히지 마시고 저희 반아크 건축사 사무소가 확실히 도와드리겠습니다.